좋은 제품을 좋은 가격으로 딜을 하는 거죠. 우리는 딜왕. 제가 생각하는 퍼센티지를 먼저 얘기해도 돼요? 하나, 둘, 셋, 90%.
90%요. 제가 이 RM 리페어 크림 프로.
2만 원 넘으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다 치워. 아, 이걸로 해요.
오, 200원은 나올 수가.
이걸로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이거는
카메라 치워 이거 다.
맞춰볼게요.
김영철의 땡처리 마켓. 하, 여기구나.
오늘 유독 밝아 보이.
오늘 밝죠? 오늘 이름하여 준비한 제 이름이 뭡니까? 김영철이죠? 제 별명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제가 학교 다닐 때 땡철이었어요. 영실. 오늘은 김영철의 땡처리 마켓! 오늘은 땡처리 마켓을 준비했습니다.
그게 뭐예요?
땡처리. 땡처리가 뭐야? 우리 땡처리 들어가면 이 가격에 살 수 있다고 그런 거 있잖아요. 오늘 그런 좋은 제품을 좋은 가격으로 딜을 하는 거죠.
그럼 네고왕이네요.
그래서 제가 설명한 거예요. 네고왕이랑 컨셉이 완전 다르죠. 네고왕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그러니까 9,900원. 아, 사장님. 거기는 말만 하지 않나요? 우리는 말을 하지 않죠. 직접 만나고 그 과정도 보고 실제 체험도 해보고.
그 워크맨 아니에요?
네고크맨. 아, 그거는 혼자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게스트도 나오시긴 하지만
우리는 게스트가 아니라 그래서 공동 MC를 불렀습니다. 나와주세요. 아하. <laughs> 자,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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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진짜 장담하는데 가격만 봐.
김인석 씨를 그래서 모신 이유는 네. 인석이가 정평이 나 있더라고.
뭐 온라인 마켓이라든가 홈쇼핑 쪽에서 많이 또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해야죠.
네.
그리고 제가 태생적으로 알프레도잖아요.
그렇지.
Natural born.
그렇지. 내가 오늘 이명필 하면 되는 거야? <laughs> 나가 있어.
개인기 너무 많이 해. 이 프로는 무슨 개인기 열전이야. 지금 개인기 몇 개 하는 거야?
너 개인기 안 하고 자연스럽게 하면서 지금 조회수 얼마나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채널은 개인기를 덜어내야 돼요.
개인기 다, 이제 다 덜어냈어.
네.
이제 이런 거는 안 하잖아.
아까 홍현이 했지?
아까 그거는 네고는 설명 유도하고 그게 개인기가 아니잖아요. 아, 나 네고라는 단어도 이제 안 쓸래. 너무 그럼 사람이 연상식 같아.
그래.
DL. 우리는 DL왕.
딜왕.
DL왕. DL왕 어때? DL왕.
약간 야하게 들리지?
우리는 네고는 딜이라고 할 거고요. 일하다가 영어로 뭐지?
워크.
워크잖아. 그냥 우리는 그냥 일맨으로 하자. 일맨. 첫 번째 오늘 땡처리 마켓 제품은 화장품입니다. 그 화장품 회사를 들어보면 딱 알만한 회사예요.
저도 더마겐이라고 이름을 들어보기까지만 했고 정확하게는 모르.
오, 나 더마겐 알아.
제품은 잘 만들지만 아직 대중적인 인지도는 약간 좀 부족한.
그래서 우리가 인지도를 한번 네.
하나, 둘, 셋.
끌어올려! 자, 가시죠.
아시죠?
알프레도?
네. 문 열어드려야 돼요?
녀석아.
나 세운 줄 알았.
어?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아, 조세호 씨 닮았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으세요?
아니, 너무, 룩도 너무 조세호 룩이어갖고.
너무 조세호 룩이잖아.
액션?
조세호한테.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 너무 닮아. 나 추가, 세호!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아, 네.
더마겐에서 마케팅 팀 팀장을 맡고 있는 안성민이라고 합니다.
안성민?
네.
안성재 씨랑은 어떻게 되시죠?
일단 그건 거르고 갈게요. 네, 여기가 저희 사무실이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예인입니다.
<laughs> 지금 3시 반쯤이면 한참 약간 티타임 할 시간 아니에요?
네, 한참 일할 시간이죠.
아, 한참 일할 시간이구나.
<laughs> 회사 일도 안 다녀봤으면서 무슨 이렇게 아는 척을 해. 회사.
우리 도희 씨예요? 네, 도희 씨 반갑습니다. 네, 심혜원 씨.
아니에요.
우리 혜원 씨는 또 외모 체크 해야죠. <laughs>
저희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병원 쪽에 납품이 들어가고 있는 브랜드.
아, 진짜요?
전 피부에 더마개 사실 많이 봤어요.
아, 그래서 그랬구나. 형은 아는구나. 내가 많이 못 다녀봐갖고.
어쨌든 더마개는 진짜 피부과에 있어요, 그죠?
네.
실제로.
보통 구매하시는 고객분들이 피부과에 가서 시술을 받으시고 현장에서 보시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저희 주요 고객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사지를 받는다거나 뭐 케어 받아보시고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다음번에 갈 때 꼭 사야 되겠다.
아, 네, 맞아요. 피부과 쪽에서 이제 시술을 받고 나서 자극이 있거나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순한 크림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왜 뜯어? 이거 얘가 뜯었어요. 야, 샘플인데 왜 뜯어? 미친 거 아니야?
제 자산인데.
아니, 좋은데 못 데리고 다녀서 사퇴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들은 소비자분들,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시청자들한테 제대로 제품을 전달해드려야 된단 말이야. 이런 느낌들을. 향이 없어.
지금 냄새가 나?
그래서 아이들도 써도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 저는 아이를 키우니까.
저희 제품들은 아이들도 사용 가능합니다.
왜 없는 줄 알아? 왜 없잖아? 아! 아! 정말 아무 자극이 없어요. No 자극.
이미 입소문이 나 있는 제품이라면 굳이 두 분의 도움이 필요 없잖아요.
아, 또 왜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입소문은 났지만 저희들은 어떻게 할 거냐면 국민 브랜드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놓치지 않을 거예요. 더마겐 제품이 한 상위권이라면 한 몇 등 정도인 것 같아요?
제 마음속으로는 1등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개그맨 중에 마음속 1등은 누구?
홍진경 씨. 네. 개그맨도 아닌데. 개그맨도 아닌데.
개그맨도 아닌데 홍진경한테 졌어, 난 심지어.
오늘 몇 위까지 올릴 거예요?
일단 제가 우리나라에서 top 5 코미디언 아니겠습니까? 이경규, 강호동, 유재석, 신동엽, 김영철.
오케이.
아니 잠깐만, 반응들이 뭔가 확 튄다는 느낌 드는 것 같은데?
아니, 그 전.
어쨌든 저는 5위라고 top 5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니 네네. 제일 효자 제품이 뭐예요?
저는 RM 리페어가 매일 저녁마다 쓰고 있어요. 그 제품.
RM 리페어? 가수는 누구 좋아해요?
가수요?
네. 아, RM 나와줬어야죠.
저 정말 수준이 안 맞아서.
아까 세호, 조세호. 영업부였어.
조세호 씨 잠깐 나와주시면 안 돼요?
영업부였어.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얼핏 실내에서 봤는데 세호인 줄 알고. 잠깐 인터뷰 잠깐 해도 될까요?
말을 잘 못해요.
아이, 영업하시는 분이 말을 못 하신다고요?
아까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 밖에 외근 갔다 왔어요.
아, 외근 갔다 왔어요. 오늘 어디 뭐 피부과 쪽 외근 아니면은
피부과요.
아,
어디 피부과? 피부과 장소가 있으니까.
강남? 강남 쪽?
놀라지 말고 인터뷰 뭘 놀래.
강남 쪽이요.
네, 강남 쪽. 저 이거 떨려서 못하겠어요.
그래서 안 떨려서 못하겠어? 괜찮아. 알았어. 그냥 그런 것만 할게.
피부가 엄청 좋으세요. RM 리페어 쓰세요?
아, 예.
몇 년 꾸준히 발랐어요?
아, 저요?
RM 리페를.
올 2월에 입사해가지고 계속 꾸준히 발랐어요.
진짜?
아, 왜냐면 진짜 좋아. 보인 씨도
피부가 반질반질반질 해가지고.
만져도 됩니다.
아유, 피부 잡티가 하나 없어.
진짜.
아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봐봐요.
줌 해드릴까요?
줌 해줘.
잠깐만.
줌 해줘. 중경님이 팀 중에 피부 좋으신 분 한번 소개해 주시면 안 돼요?
저기 미남 쪽으로 가자. 저기 제일 미남이신 거야, 저기.
빨리 와봐봐. 아니, 얼굴 톤 봐봐봐. 알렉스! 혹시 어느 부서 누군지 본인 소개시켜요?
해외사업부 나연우 주임입니다.
요거 하나 들어주세요.
네.
알렉스의 화분. 아, 알렉스의 화분.
그럼 해외 사업부인데 뭐 얼로 뽑으신 거예요?
저는 국내에 그냥 유통하고 있어요.
해외 사업부인데 국내 유통을
아니 잠깐만, 뭐야. 아니 웃기려고 하는 거예요 다들.
국내에서 이제 해외로 이제 수출하는
아, 발주하는.
그렇지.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
진짜. 회사 톤 있는데 칙칙한 톤이 없어.
더마겐 많습니다. <laughs> 네.
신제품 회의하러 가자고 해서 이제 들어왔거든요.
신제품 아이디어가 괜찮은 게 나오면 최대한 할인.
얼마 정도? 준다라는 게.
최대한이라는 게 뭐.
아니, 제가 생각하는 퍼센티지를 먼저 얘기해도 돼요? 하나, 둘, 셋 하면 몇 퍼센트 우리 해볼까?
네네.
너도 생각하는 게 있지?
그렇죠.
하나, 둘, 셋, 90%.
90%요.
미쳤어. 얘 너무 생각도 안 했어.
근데 이렇게 하고 좋은 아이디어면 그 아이디어 비용을 공짜로 드리는 거잖아요.
아, 그러면은 할인율이 그거의 평가 기준인가요?
그렇게 보셔도 되죠. <laughs> 마음에 그렇게 드시면 그만큼.
근데 이제 우리끼리 또 마음에 안 들면 네. 60%, 70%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저희가 보통 신제품 개발을 할 때 제일 많이 고민을 하는 것들이 네이밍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 네이밍.
리프팅 크림이다 라고 하면은 어떤 네이밍이 좀 좋을까요?
리프팅 어쨌든 다시 올리는 거니까. 네. 다시 끌어올려! 브레인스토밍이잖아요. 그렇죠. 지금 여기 끝난 게 아니고
아, 초조해지네요. 다음 차례가 저여갖고.
one shot 하나에 한 방이다. One shot one 방.
원샷 원방 크림이요. 원샷 원방이요.
아예 적지도 않아. <laughs> 아, 저는 약간 뉴트로, 레트로로 가야 된다고. 팽팽크림.
팽팽크림.
모델은 팽현숙 씨 가는 건가요? 팽팽크림? 거울을 보면서 이제 또 처진당. 이거 한 방이면 얼굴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 당당 다라당당 당당당 올라간 당당 당다라당당당.
이거 하려고 당으로 끝냈어.
이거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올라간다. 요즘 감성.
아니면 영이 어리다잖아요. 그럼 선배님 영철이잖아요.
네.
영톡스?
영톡스.
영톡스 괜찮은 것 같아요.
다른 여자 생긴 거라고. 영톡스 클럽.
영톡스 명칭 되게 괜찮은 것 같고요.
그러면은 95%, 95%인가요?
근데 이쪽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니, 다 똑같은 팀이에요.
내가 이름이 영이 아니었으면 나왔겠어요, 이게? 내 이름이 영이라서 나온 거 아니에요? 아니면은 신제품 만들지 말고 지금 기존에 있던 제품을 영톡스 제품으로 이렇게 묶어서 프로모션하면 안 돼요? 영철이와 함께하는 보톡스 프로그램에서.
영톡스 세트.
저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응, 그치, 이거는.
네.
좀 만족스러우셨나요, 오늘 신제품 회의 팀장님?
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할인율이 좀 도움 될까요?
할인율이요?
네.
제품 꺼내서 한번
네. 이게
이게 아까 RM.
베스트 RM.
아,
이제 RM 리페어라는 크림이고요. 그러면은 제가 이 RM 리페어 크림 40%까지 할인 드릴게요.
10%면 와, 좋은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장난해 지금? 40% 안 돼요. 사람들을 혹할 수가 없어, 40% 갖고는. 안 돼, 안 돼, 안 돼.
800원 사실.
안 돼. 제가 live commerce 쪽에서는 제가 잔뼈가 굵지 않습니까?
어떻게 볼까요?
제가 하고 있는, 활동하고 있는 채널이 그립이란 채널인데, 이렇게 특별한 이벤트로 정말 다시 못 올 찬스로 뭔가 구성을 만든다면 40%, 50% 갖고는 택도 없고 60% 이상은 돼야 돼.
그립에서 이 문장이 너무 좋네요. 다시 못 올 찬스.
일생일대 처음이라고. 그런데 60% 이상은 가야죠.
그립에서 제일 높게 했던 게 몇 퍼센트였어요?
네. 저희는 뭐 70%, 80%도 했었지. 저희들도 땡처리 막 이렇게 했었으니까. 나 5억 이상 판 적도 있어. 네네네.
그쵸. 네. 그냥 땡처리인데 자 오늘 40% 해드립니다 하면 사람들도 땡처리라며 이렇게 되겠죠.
그럼요.
간격을 좀 좁혀보죠.
열 수 있는 최대한 제 60%.
몇 프로? 안 돼. 안 돼.
나 나네 내 타임이야.
네.
이 카메라 치워 이거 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제품이 여태까지 진행하면서 이 정도 퍼센테이지까지는 간 적이 없어요.
자,
64%.
그럼 69%, 69%.
69가 69를 좋아해. 69.
6.
왜 하필 69야? 형!
그러면 이렇게 하죠.
네.
제품별로 나누는 건 어때요?
제품별로요.
예. RM 리페어는 64% 하고.
이거를 64 갔으면 다른 거 더 있죠?
다른 거 더 있기는 해요.
줘보세요. 다 줘보셔요. 와, 엄청 많아. 샴푸도 있네?
네, 탈모 샴푸.
와, 탈모 샴푸예요?
아, 여기 있네. 화이트 선크림도 있네.
이거 좀 엮자. 엮어서.
딱 이렇게 세팅, 관리 차원에서 쓸 수 있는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거 뭔지. 이거는 리페어고. 이거 화이트 선크림.
그건 기미크림 루나톡스라는, 네,
아, 기미크림 좋지. 기미. 이거를 만약에 60 몇 프로 때려버리면 이거 괜찮아. 이거는 완전, 이거는 불티 난다. 자, 이거 묶으면 얼마까지 될까요?
한 4만 원까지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걸로 해요.
오, 26,700원은 나올 수가.
26,000원이면 너무 싸.
이걸로 가시죠.
<laughs> 네. 이거는
만약 267로 간다면 라이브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그럼 라이브 한번 킬까요? 저 팔로우가 35만이 넘어요, 형.
그립에만. 와, 인석이 대박 났구나.
한 시간에 5억.
이거 하나 할까? 응, 이거. RM 리페어. RM이 쓰는 메디컬 안 하지?
아, 그러면 큰일 나지, 형.
안 돼.
형, 다, 이거 채널도 위험해져? 그렇게 하면.
아, 네가 할까 봐 걱정돼서 형이 하지 말라고 그런 거야.
가수요?
네. 아, RM 나와줬어야죠.
크림. 나 RM 이거 진짜 나 바르고 싶어가지고.
그 크림은 진짜 저희 직원 다 발라요.
자, 지금 들어가. 지금.
아니, 한번 이제 사람이 들어가지 말르지. 사람도 없는데, 형, 빈 방에서 바르고 있으면, 빈 방에서 바르면 어떻게 해요?
급해가지고.
네네네. 아, 영철이 형이랑 같이 지금 딜을 하고 있어요.
33,000원인데, 여러분 이거
얼마면 사실래요?
얼마 정도?
10,000원? 이거 봐. 여기 이렇게, 여기 이 사람들 보통 사람들이 아니라니까?
회사에서는 지금 분위기가 안 좋아요.
여기 회사 직원분들이 정말 피부가 정말 좋으셔.
아, 나 얼굴, 여러분 얼굴 진짜 좋지 않아요? 청초하지, 진짜.
근데 진짜 피부가 엄청 좋아졌어.
나 진짜.
샤브샤브님 극호감이래, 영철이.
맨날 비호감 소리 듣다고. <laughs>
이게 64%잖아요.
네.
묶으면 더 가야 돼, 무조건.
297 괜찮니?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29,700원. 다시 맞춰볼게요.
와, 나 소름 돋아.
29,000원, 만 원, 만 원, 만 원이야. 이거 선블럭 10,000원에 못 사요.
10,000원이 안 돼.
그리고 리페어 크림 나 못
이게 그리고 봐봐. 완전 대짜야, 완전 대짜. 아, 너무 지금 표정이 너무 저쪽 보지 마.
이거 김이, 여러분, 김이 다 있잖아요, 김이.
카메라만 보고 얘기해.
벽 보고 얘기해.
우리끼리 서로 보면서 얘기해. 서로 보면서 얘기해.
벽 보고 얘기해.
나 보면서 얘기해요.
그러면 제가 미션을 드릴 건데요.
네, 네.
저희 미션 들어와 주실게요.
오, 박스.
RM 리페어를 포장하는 거구나.
아, 이거를 우리가 직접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5분 동안 40개 성공하셨을 때에는 무료 배송.
어, 이거 해야 돼.
미쳤어, 미쳤어. 그럼.
2, 3천 원 더 빼주시는 거나 마찬가지야. 사실은.
네네.
하나만 사도 무료 배송 지금?
네, 그렇게 네.
직원 찬스 한 번 더 쓰면 안 돼요? 유경중.
유준경 팀장님 지금 자리에 계시려나 모르겠어요.
본격적으로 미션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만약 50개까지 성공하시면
네.
네.
탈모 샴푸 500명까지 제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 한번 하자. 우리 화이팅 한번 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해. 화이팅. 자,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시작!
왜 이렇게 손에 들러붙어?
아, 떨려.
야, 이거 박스 테이프 이상해. 이거, 아, 잠깐만.
어떡해. 이거.
야, 망했다, 망했어.
망했다.
망했다. 자, 망했다. 하나.
큰일 났다, 이거.
하나. 와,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얼마 남았어요? 얼마 남았어? 얼마 남았어요? 와, 미치겠다, 미치겠다.
아, 1분에 다 두 개인데 큰일 났다. 어떡하지?
미치겠다.
야!
팀장님 들어오세요. 팀장님 좀 도와줘요. 팀장님 좀 도와주세요.
아니야, 저기. 그래, 같이 하자.
다 들어와, 다 들어와.
걔는.
다 들어와. 우리 스태프들 다 들어와. 자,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제발.
빈.
저 나 하나 줘요. 저 하나 줘요. 몇 분 남았어? 몇 분 남았어?
1분, 1분. 몇 분 30초?
이게 박스가 다 없어져야지 우리가 성공이야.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다 왔다, 다 왔다. 저 빨리, 빨리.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시야, 빨리, 빨리, 두 개. 9, 8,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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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팀장 어떠세요? 이렇게 딱 보니까 막상.
그러니까 사실 이게 작업이 많이 힘든 작업입니다. 50개 못할 줄 알았어요.
오늘 오리지널에서 땡처리 마켓 시작을 했는데 근데 이 혜택은 다 어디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김영철 오리지널 유튜브 채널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고요.
그렇죠.
그립 저희 앱을 통해서도 구매하실 수 있어요. 저희가 1000만 다운로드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푸짐한 또 이벤트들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 그립 앱 다운받으시고 그립 앱을 활용하셔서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추운 겨울이 왔습니다. 여러분 보습관리, 피부관리 해주셔야 됩니다. 쩍쩍 갈라지는 피부. 다시 한번 유준경 씨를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피부는 저 정도는 되지 않겠습니까? 진짜. 땡처리 마켓 2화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전설의 새우깡 사건 한.
그게 뭔데요, 선생님 새우깡?
아니, 제가 조금 너무 반듯한 이미지가 있잖아요.
있지.
개그맨으로서 좀 다른 모습도 보여주고 싶어서 제 SNS에 올렸어요, 영상을. 과자 중에 제일 야한 과자.
뭐죠?
새우깡?
그리고 올렸어?
올렸어.
새우깡?
했더니 비난이 너무 나랑 너무 안 맞는 거야, 결이.
그걸 동해병 했으면 아무렇지도 않은데 동해병은 그 작은 새우깡?
그렇지.